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늘 흔들리고 또 때로 넘어지고 또 그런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으로 주의 성령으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사 오늘도 흔들리지 않으며 든든히 서가 나아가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염려하지 않고 모든 것을 주님께 감사함으로 기도할 때에 오늘 이 새벽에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을 경험하는 예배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힘차게 함께 찬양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이 믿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아멘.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이 성령 인도하는 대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곁으로 날 이끄소서. 내 모든 것 다 드리며 주 음성 듣기 원하네. 나의 참 소망, 나의 참 소망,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바꿀 수 없는 주 사랑, 그 품 안에 나 안기리. 주님의 길로, 주님의 길로 인도하소서, 인도하소서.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니, 주님만을 더 알게 하소서. 주님 곁으로, 주님 곁으로 날 이끄소서, 날 이끄소서. 내 모든 것 다 드리며 주 음성 듣기 원하네. 나의 참 소망, 나의 참 소망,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주 사랑 그 품 안에 나간 길이 주님의 길로, 주님의 길로 인도하소서, 인도하소서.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니 주님만을 더 알게 하소서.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니, 내 모든 것 되시니 주님만을 더 알게 하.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니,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니 주님만을 더 알게 하소서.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예레미야 말씀을 곰곰이 묵상해 보다 보면은 처음에는 이스라엘의 심판, 즉 예루살렘의 심판에 관해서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내용을 가만히 읽다 보면은 한 가지를 알게 되는데, 심판이 아니라 회복에 대한 메시지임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회복이라는 것이 예루살렘을 떠났던 백성들이 다시 예루살렘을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 나오죠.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좀 더 묵상해 보다 보면 한 가지 더 알 수 있는 사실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단지 예루살렘의 회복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온 인류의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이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으로 주셨죠. 그런데 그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키셔서 반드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라는 말씀이 나오죠.
그런데 이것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약속의 땅으로 주신 것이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창세기에 보면은 약속의 땅으로 주신 것이 바로 에덴 동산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을 저질러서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에덴 동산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또한 글로 다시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들이 어떻게 하면 돌아올 수 있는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잃어버렸던 것들을 회복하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예루살렘의 심판과 또한 예루살렘의 회복은 큰 의미에서 본다면 단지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포함된 내용이고, 또한 모든 인류가 아담과 하와의 범죄함 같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떠나게 되었지만, 쫓겨나게 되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큰 의미가 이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예루살렘의 멸망과 예루살렘의 회복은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포함되는 내용, 즉 하나님을 떠난 바 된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돌아오게 되고 또한 회복하게 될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바로 회복하게 하시는 분, 즉 다시 말해서 잃어버린 것을 되찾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마음으로 깨달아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굳건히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레미야 33장 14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그날 그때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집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능히 낮에 대한 나의 언약과 밤에 대한 나의 언약을 깨뜨려 주야로 그때를 잃게 할 수 있을진대 내 종 다윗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깨뜨려 그에게 그의 자리에 앉아 다스릴 아들이 없게 할 수 있겠으며 내가 나를 섬기는 레위인 제사장에게 세운 언약도 파할 수 있으리라. 하늘의 만상은 셀 수 없으며 바다의 모래는 측량할 수 없나니 내가 그와 같이 내 종 다윗의 자손과 나를 섬기는 레위인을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자기가 택하신 그들 중에 두 가계를 버리셨다 한 것을 내가 생각하지 아니하느냐. 그들이 내 백성을 멸시하여 자기들 앞에서 나라로 인정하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주야와 맺은 언약이 없다든지 천지의 법칙을 내가 정하지 아니하였다면 야곱과 내 종 다윗의 자손을 버리고 다시는 다윗의 자손 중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자를 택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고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예레미야 33장 15절의 말씀을 자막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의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를 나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죠. 즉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을 잃어버린 백성들이 예루살렘을 찾게 되는 것은 다윗의 후손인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회복됩니다. 그런데 단지 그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다윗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 즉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를 회복하시고 또한 모든 인류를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또한 그것과 더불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함께 예레미야 33장 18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다윗의 후손이 끊어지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 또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제사장들 역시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사장은 누구인가요? 제사를 통해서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안내자가 바로 제사장들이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허물어졌습니다. 또한 모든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갔죠. 제사장이고 레위인이고 할 것 없이 모두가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렇다면 레위인 없이 또한 제사장 없이 어떻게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주님께서는 다윗의 뿌리에서 나오는 한 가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잃어버린 예배를 회복시키시고 또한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그 안에 나타난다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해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고 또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담력, 즉 새로운 힘을 얻었다는 것이 바로 이 말씀 가운데 나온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복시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회복시켜 주시고 또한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함으로 예배할 수 있는 예배의 능력을 우리 삶 가운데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할 수 있는 최고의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참 중요한 일입니다. 근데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배드릴 수 있는 예배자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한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 수 있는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힘입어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한 온전함으로 그 앞에 나갈 수 있는 능력이 우리 가운데 주어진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이 예배를 잃어버리지 않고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께 예배하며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신 곳에, 즉 다시 말해서 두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가운데 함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함께 예배드릴 수 없어 각자의 자리에 흩어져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우리에게 예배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힘입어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담력을 얻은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온전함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하나님, 예루살렘이 회복되는 것처럼 다윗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자녀됨의 권세를 회복하고 또한 온전히 담대함으로 주님께 예배하며 나갈 수 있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우리에게 주신 이 예배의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걸 부탁드리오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